안녕하세요. 프라이빗 코인입니다. 오늘은 똑같은 코인 거래를 하는데 코인으로 부자가 된 사람들과 코인으로 현재 힘들어하시는 분들의 차이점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아주 간단합니다. 코인을 매수할 때 거래소에서 거래를 하면 안 됩니다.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이냐고요? 코인으로 돈을 벌어가는 원리는 간단합니다. 내가 천 원에 매수한 코인이 천삼백 원까지 오르게 되면 삼백 원에 대한 삼십 퍼센트의 차익을 벌어가는 것입니다. 하지만 코인이 내 생각처럼 오르기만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지금 같은 하락장에서는 돈을 잃는 사람이 많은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하락장 속에서도 무조건적으로 수익을 내는 극소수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런 극소수의 사람들은 코인을 거래소에서 매수하지 않습니다. 어디서 매수하냐고요? 바로 코인 상장사와 직접 직거래를 통해서 매수를 합니다. 이렇게 직접 코인 상장사를 통해서 매수를 하게 되면 최대 오십 퍼센트 저렴한 가격으로 코인을 매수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이 방법을 모르고 알더라도 어떤 루트를 통해서 매수해야 하는지를 모를 뿐입니다. 현재 거래소에서 천 원에 거래되는 코인을 오백 원에 매수할 수 있다면 시작부터 수익률이 백 퍼센트가 되겠죠? 여기서부터 차이가 나는 겁니다. 여러분이 현재 코인으로 돈을 잃는 이유는 하락장이어서가 아니라 애초에 출발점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백 미터 달리기를 한다고 하면 같은 출발점이 아닌 훨씬 더 뒤에 있는 출발점에서 시작하기 때문에 이길 수가 없는 겁니다. 저희 프라이빗 코인을 통해 지금이라도 남들보다 앞선 출발점에서 시작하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링크로 성함 연락처 입력해 주시고 제출하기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제가 가진 모든 노하우 아무 조건 없이 무료로 알려드리겠습니다.